23쪽 2 음양오행 우주관적 기본 내용과 특점. 음양오행 우주관의 기본 내용과 특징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네요. 천지사방왈 우, 왕고 금, 레금 위지 유. 이게 우리가 우주란 말이 여기서 나온 거죠. 천지사방을 우라고 하고 지나간 과거, 다가올 미래를 주라고 한다. 춘추전국 시기적 사상자 문 대시간 공간적 문제, 진행요, 교 심입사고, 이징 초보 형성요, 비교 완전적 우주관, 이 서종 우주관, 정집중 체현제, 음양가적 이론학설 지중 그랬네요. 춘추전국 시기의 사상가들은 시간과 공간에 대한 문제에 대하여 깊이 있는 사고를 진행했는데, 이 사고 속에는 이미 비교적 완전한 우주관을 초기부터 초보적이지만 형성했고, 이러한 우주관은 음양가의 이론 학설 가운데 집중적으로 체현되어 있다. 1. 천원지방. 천원지방적 관념, 헌조 취 형성요, 최직관적 증거, 시전면, 도, 제도적 양저문 출토적 외원 내방적 옥종, 그 학자 장광직 연구, 인이 종시 천지 관통적 상징, 야갱, 야편, 시, 관통 천지적 일, 항수단적 법기, 소위 타적 외형시, 대관념 중 천지적 모방. 천원지방관념은 매우 초기에 형성되었는데 가장 직관적인 증거는 앞에서 말했던 양저문 출토의 밖은 둥글고 안은 네모난 옥으로 된 종이다. 학자들은 장광직의 연구에 근거하여 이것을 종은 천지를 관통하는 것을 상징하고 또 천지를 관통하는 그러한 수단이자 재래의 법기라고 인식한다. 소위 그래서 그것의 외형은 천지를 모방하는 관념이다라고 생각한다. 별외, 하남, 박양, 서수, 화, 앙소문화, 묘양중적, 방각, 용호, 도안, 안희, 능가, 난사호, 묘적, 옥귀, 옥판, 도, 진일보, 정명요, 조제 상고시대 중국인 치유료, 천원지방, 천지유, 사극팔방, 사방유, 신저, 자기, 상징적 공간, 관념. 이 밖에도 하남, 박양, 서수파의 앙소문화 묘장 속에 있는 조개 껍데기에 그려진 용과 호랑이의 도안, 아니, 능가, 난, 사호묘에서 나온 옥으로 된 거북과 옥으로 된 판, 이들 모두는 아주 이런 상고시대의 중국인들에게 천원지방이라는 관념과 천지에는 네 가지 극, 끄트머리와 8개 방위가 있으며 네 방위에 신이 있다 라는 것을 공간에서 상징해낸 관념을 어디 갔어? 진일보하게 증명해낸다. 한 걸음 더 나가 증명해낸다. 유 지구적 자전 생활제 북반구적 중국인 환 감도 감각도 천도 좌선 즉 천궁유 동향 서적 운전 유 자전 시위 북극 연 남극 위 중추적 인차 고대 중국인 헌용이 치 감각도 천체 월 왕남 전폭 월대 월 왕북 전폭 월소 정부규 일개 기호 부동적 지방 방불 일개 축신 소유 성진도 위료 타전동 적의 지방 치시 천지북극 소위 북신거기 거기소 중성공지. 그렇네요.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에 북반구에 생활하는 중국인들은 천도가 왼쪽으로 운행하고, 그래서 천체는 동쪽으로부터 서쪽으로 향해서 운전해가고, 해간다는 것을 감도 느꼈다. 이 자전으로부터 북극과 남극이 중심축이 되며 이 때문에 고대 중국인들은 매우 쉽게 천체가 남쪽으로 가면서 자꾸만 커져가고 북쪽으로 가면 갈수록 자꾸만 작아지고, 그래서 전국에는 하나의 움직이지 않는 것이 있다라는 것을 쉽게 감각해내고, 이 축과 비슷하게 별자리들도 모두 이 축을 둘러싸고 전운 움직이는데, 이 축이 되는 지방, 이 지점을 하늘의 북극이라고 치시 보았다. 그래서 북극이 그 자리에 거처하면 온갖 별들이 그것을 받든다라고 말하였다. 우시제 중국 인신목중 천궁시 원적 이 북극이 중심 열성 환포 포괄 이를 제내 동성 스타 운행구리. 여기에서 중국인들의 마음속에는 천체는 둥글 것이고 북극이 그 중심이 되며 여러 무별들이 둘러싸고 펼쳐져 있어서 1월이 그 안에 있고 해와 달이 그 안에 있고 동쪽은 높고 서쪽은 낮게 운행하여 거치지 않는다라고 신중 마음속에 생각했다. 영황부동적 북극 이기 소처 원심여 무대 칭점적 공간 위치 이기 초월 일출월락적 시간 위치 피시위 천지중심 옹유지 고무상적 일적 지위. 그래서 영원히 움직이지 않는 북극과 그것이 위치한 원의 그 바깥 원의 중심과 상대가 없는 지점의 공간 위치, 그것을 가지고 해가 초월, 해가 그것을 벗어서 나오고 해가 그것을 떨어져, 해가 몰라? 몰라 말고 뭐지? 다른 말 뭐라? 지는 거? 아이, 해가 지는 걸 일몰, 일출과 일몰의 시간적 위치를 벗어나서 그것을 하늘의 중심으로 보았고, 이것을 지고 무상적 일의 지위, 더 이상 높을 데도 없고 더 이상 높을 데도 없는 일이란 지위를 보유하게 하였다. 지위를 부여하여 그게 보유하게 하였다.
전동적 두병 피시이천이 즉 발포자 조종 차 계절적 전화. 이 움직이고 있는 것은 북두칠성의 자루인데 그 북두칠성의 자루가 하늘의 뜻을 발포 드러내는 것으로 피시 인식되었고 그것이 계절의 전환을 조종한다라고 생각하였다. 갈조강 선생이니 저자관념대 사상사 유중요의. 갈조강 선생은 이러한 관념이 사상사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라고 인이 생각하였다. 타시 중국 고대 사상적 일계 원초기점 타통과 일계열적 언유 제4유중 유차피 유차추피 인문회 생산 제공간관계상 중앙통활사방 시간순서상 중앙조우 사방적 관념. 그것은 중국 고대 사상에서 하나의 원초가 되는 기준점이 되어서 그것은 한계의 비유를 거치면서 사상 속에서 이것으로부터 저것으로 나아가는 것, 인간 사회 안에서 공간 계열상에서 중앙이 사방을 통할한다라는 것과 시간의 순서에서 중앙은 사방보다 앞서다는 관념을 산생 만들어냈다. 타인이 극점부동 처녀 궁계적 감각 회사인문 형성 일종 천지 균유 중심화 사방적 관념 땅적 관념여 신화 상우 치외제 인간적 의식여 의식중 형성 중앙지 제왕여 사방지 신지저 정제 신복. 갈조강 선생은 다음과 같이 인식했다. 극점은 움직이지 않으니 하늘은 마치 푸른 창공이 주발을 엎은 듯이 둥글고 둥글다라는 생각, 감각은 사람들에게 일종의 천지가 모두 중심과 사방이 있다는 관념을 형성하게 하고, 이 관념과 신화가 서로 결합하여 사람들의 의식과 종교 의례 안에서 중앙의 제왕과 사방의 신들이라는 체계적인 신보를 뭐라고 할까요? 로마 신화, 그리스 신화, 신의 체계? 그런 체계를 형성하게 하였다.
당적 관념, 연신도, 사회영역, 치회, 성위, 중앙제왕, 영속, 사방, 번신적, 정치, 결구적, 신성성, 여, 합리성, 의거. 이러한 관념이 확대되어서 사회 영역에 이르게 미치게 되면 중앙의 제왕이 사방의 둘레 신하들을 영속, 통솔하고 거느리는 정치구조의 신성성과 합리성의 근거가 치회, 근거를 이루게 된다. 정여, 서방, 중세, 기적, 종교, 신학, 치시, 건립, 제, 지심설적, 신성, 지위, 기초지상, 16세기 종, 가, 백리, 도, 포노, 양, 논정요, 일심설, 결합, 치시, 동요료, 비종교 신학적 기초, 기독교적 교의 관념, 야, 캐시전변, 대우주적 최기본관법, 왕왕, 최종 결정, 착, 인문적 사상관념. 그랬네요. 바로 예를 들자면 서방 중세기의 종교신학이 건립한 지심설의 신성한 지위 기초 위에 16세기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태양이 돈다, 태양을 중심으로 돈다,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돈다는 일심설을 논증하자 결과적으로 그 종교신학의 기초가 동요하게 되었고 기독교 교리관념이 변화하기 시작하였고 우주의 가장 기본적인 우주를 바라보는 관법, 관념, 생각에 대해서도 생각이 최종적으로 인간의 사상관념을 결정하게 하였다. 그러니까 지심설이라는 것이 지구가 중심이 되어서 태양이 도는 것을 지심설이라고 그랬고, 일심설이라는 것은 태양이 중심이 되어서 지구가 태양을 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지구가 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 문제는 사실은 동양에서도 굉장히 중요하죠. 동양에서도 누구죠? 선교사?
마테오.
마테오 리치가 와서 얘기하죠. 황제들이나 이런 사람들. 그래서 이제 마테르 이후 선교사들이 지구가 태양을 돌아요. 태양이 지구를 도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말하니까 깜짝 놀라죠. 지구가 둥글다라는 얘기도 그때 처음 전해지죠. 조선시대는 영조 때 처음 지구가 둥글고 지구가 태양을 돈다라고 알죠. 그래서
지구가 둥근 그래서 그 전에 좀 감을 잡고 알고 있지 않았을까요? 배 타고 나가고 보면 뭐
근데
배 타는 사람들은 알 것 같은데.
주작, 즉 입법천, 천원지방이 워낙 강해서 경험적으로 알고 있어도 그걸 공식적으로 하지 못했죠. 그래서 이제 영조 때 이희중이라는 사람이 청나라 사신을 갔다 오죠. 사신을 갔다 오면서 서양 선교사들을 만나고 그들이 한 얘기를 이제 와서 보고를 해요. 그래서 이제 영조가 묻죠. 그 사람들 어떻게 생겼더노? 그러면 뭐 눈이 파랬어요. 뭐 어쨌어요. 이런 얘기를. 그들이 무슨 말을 하더노? 지구가 둥글답니다. 지구가 둥글다고? 지구가 어떻게 둥글다더노? 물었죠. 그래서 이희중이라는 사람이 대답을 못해요. 그래서 불려온 사람이 서명응이라는 사람인데, 서명응이라는 사람이 똑같이 얘기해요. 돛단배가 멀어지거나 올라오는 거 보고 지구가 둥글다거나, 월식, 일식이 지구가 둥글다거나, 뭐 이런 얘기를 다 얘기하죠. 그러면서 이제 또 지구가 태양을 돈다는 것까지 얘기를 해요. 그 영조가 이해를 안 되죠. 근데 이제 지구가 둥글면 영조의 질문이 조선과 반대에 있는 사람, 땅에 있는 사람들은 밖으로 떨어져 나가야 되지 않느냐 라고 질문을 해요. 이 질문에 대해서 그래비티, 중력 개념이 없는데, 그때 선교사들도 중력 개념은 없었어요. 중력 개념이 없는데 뉴턴에 와서야 중력 개념이 생기는 거니까 어떻게 설명하냐면 맷돌의 개미로 설명해요. 맷돌 밑에 개미가 붙었는데 맷돌이 돌아도 안 떨어진다. 그러면 이제 이 설명은 맷돌과 개미의 마찰력으로 설명한 거잖아요. 중력 개념으로 설명한 게 아니라. 그래서 영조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들이 실록에 실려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어떤 천문에 대한 관념이 우리 인간 삶에 대한 관념과 밀접하게 결합되면서 천문에 대한 관념이 바뀌면 삶의 생각, 사회적 것들도 다 바뀐다는 얘기를 하기 위해서 이 얘기를 한 것 같아요.